오늘은 어디 가나요?
오늘은
응.
뭐 아직 목적지를 정한 건 아니지.
응. 그런가?
갭 혹은 팜?
음.
갈 거니까.
음.
맞지?
맞아요. 페리 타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뭔가 처음 사진 찍었을 때, 영상 찍었을 때보다 둘 다 두툼해졌을 것 같아.
맞, 맞.
마치 삼겹살이 오겹살이 된 것 같아.
살이 접혀 있어요.
<laughs>
근데 살은 원래 접혔어.
그렇지. 살이 접히지 않으면 이상한 거지.
그건 살이 아니지.
그렇지. 날씨가 좋지가 않아서 어, 약간 페리를 타는 것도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오팔 카드 저한테 있을 겁니다.
네.
Maybe. 아니면 어쩌지?
탔나요?
어, 안 돼요.
확인해 보시죠.
Trust me. You have to trust me.
오케이. 있어요. 갑시다.
근데 되게 많이 공사를 엄청 많이 해요, 시티가.
그러니까 뭔 공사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다 공사판입니다.
도로가 굉장히
공사판.
본인 찍으세요.
공사. 내가 유튜버인 줄.
도로. 뭔데 오빠야? 이름 뭔데? 닉네임.
제이 캐슬.
어, 뭐라? 진짜 나오는 대로 말합니다. 나오는 대로. 하이드파크입니다. 하이드파크를 지나서 성당을 가려고 왔어요. 이제 슬슬 좀 날씨가 더워져요. 이분은 길거리에서 에뮤를 뜯고 있어요. 스웩이 와 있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세인트 메리. 저희 페리 탔어요. 왓슨스 베이 가려고.
음.
<laughs> 도착했어요. 호주는 차 대신 이렇게 요트랑 배를 산다고. 갑자기 햇볕이 또 엄청 세졌어요. 저희는 어, 본다이 비치 아이스버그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눈을 똑바로 못 뜨겠어요. 아, 오늘 흐리다길래 선크림도 안 가져왔는데 이게 무언가. 공원은 참 예쁩니다. 이곳은 갑 블러프 갑 공원이에요. 오늘 물안개가 껴서 view가 좋진 않지만 여기가 본다이 비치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상어가 나온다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여기 본다이 비치 아이스버그가 이쪽에 있어요. 근데 한 번쯤 가보면 좋긴 하지만 시설이 좋진 않대.
아, 저기가?
어. 시티로 가는 버스 탔습니다. 이제 시티로 다시 이동할 거예요.
Excuse me? Can I ask something? Uh, I, I'm looking for rustic baguette. Rustic ba baguette. Rust, rustic.
Rustic.
Yeah.
That one. Rustic.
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리가 이걸 볼 생각을 못했어.
포장지가 달라. 아니, 포장지가 달라.
아, 저 며칠 동안 이걸 찾아서 이렇게 헤맸는데.
음. 포장지가 달라서 그래.
너무 눈물 날 것 같은 거 있지, 지금? 와.
좀 달랐는데.
아니, 케언즈에서 첫날 구매했던 게 이 바게트였는데 이게 너무 맛있던 거예요.
음. Rustic baguette.
그래서 다른 걸 계속 사봤는데 이 맛이 안 나서 엄청 속상해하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찾았어. 근데 이걸 찾았으니까 망고랑 아보카도, 아니, 그 과카몰리를 사자.
Rustic.
아, 너무 웃겨. 아, 겨우 찾았어. 아, 아침에 진짜 흐렸는데 날씨 너무 좋아졌어. 또 다 타겠다. 찾았어요. 말레이시안 식당. 이게 매운 양고기 커리예요. 점심 특선이어서 양이 조금 적당히 주네요. 라임.
오이와 라임.
저 마늘 그거 프라이드 마늘? 이것도 들어가 있네요.
고추다. 근데 불맛이 나.
진짜 맛있어. 왜 유명한지 알겠다. 또 시드니 차이나타운입니다. 동양인들이 확실히 많아요.
어디에나 있는 것 같아, 차이나타운.
예쁘게 생긴 밀크티집이 있어서 들어와 봤는데 재밌는 게 곤약? 곤약을 저희가 못 읽어가지고 이 토핑이 뭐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곤약이었어요. 곤약. 지금 passion fruit tea에다가 이제 곤약을 한번 넣어보고 있습니다. 음, 예쁘게 생겼다. 갈까요? 얘, 넌 이름이 뭐니? What is your name?
맥이에요.
맥이라고. 오. 서큘러 케이를 지나서 가는 배입니다. 빨리 가봅시다. 오, 루나파크네요. 이게 밤에 되면 예쁘겠다.
밤에 되면 더 배기스러울 것 같은데.
<laughs> 아, 제 남친이 좀 여행에 낭만이 없어요? 잘 보이나요?
어, 잘 보여요.
예쁘다, 그치?
진짜.
한국에 없는 느낌.
하버 브릿지랑.
한국에서 할 수 없는 비 맞는 스웩. 다 왔네요.
저희 이제 좀 해가 지고 있어서 야경을 보려고 오페라 키친, 오페라 하우스 밑에 있는 데 왔어요. 네, 뭐 맛없고 비싸다고는 하는데 그래서 그냥 무난한 버거 이런 거 시켰고, 네, 그래서 조금 비가 그치면 이쪽 바깥으로 나갈 수 있대요. 그래서 비 그치면 바깥으로 나가려고요.
맥주 나왔어요.
아, 맥주 나왔어요? 오, 맥주. 시드니의 마지막 밤. 호주, 호주 여행 자체의 마지막 밤이잖아.
아쉽네. 시드니 엔딩. 슬퍼.
슬퍼? 또 딴 데 여행 가면 되지. 정말 무난한 메뉴구만요.
Aussie, Aussie burger. 자, 비가 좀, 좀 더 내리는 것 같아.
이번 여행 어땠습니까?
좋았어.
<laughs> 왜? 뭐가 좋았어?
행복한 주성이가 되었지.
<laughs> 뭔 소리야?
지안이는?
나도 행복한 지안이가 되었네.
아쉽지만 시드니는 여기까지.
<laughs> 이제 다음 여행지로 언젠가 가겠지?
가야죠. 눈물 날 것 같은 기분이야.
어, 이제 못 본다는 게 아쉽다. 안녕, 시드니!
안녕.
<laughs> 마지막 날 아침까지 망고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는. 아, 근데 이거 손으로 잘 까죠?
음,
그렇지 않아?
그렇네.
응. <laughs> 돈이 좀 많이 남았잖아요, 어제. 그래서 이걸 샀어요. 색깔 고민 많이 하다가 그냥 요 핑크로 구매했어요. <laughs> 되게 근데 좀 한국보다 십만 원 정도 기본적으로 쌌고 그래서 샀어요. 공항 패션은 잠옷입니다.
아, 귀여워. 이게 사이즈로 있어요. Small 사이즈. 이거 키라고? Delay 거의 없지. 끝내주는구만. <laughs> 이제 영상 촬영이 더 쉬워졌는걸? 아주 좋은데? 아시아나의 명물 비빔밥이 나왔어요. 쌈밥을 내심 기대했는데. 어, 색깔 예술이야. 아시아나에서 간식 줬는데 제가 아보카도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 헤헤헤, 맛있겠다. 아. <laughs> 그만 놀려.
음, 먼지. 오랜만에 봐서 즐거워. 내 팔을 자꾸 흔드는구먼. 먼지야. 먼지. 아유, 꾹꾹이 열심히 하네.